하나님을 사랑하시고 하나님께서도 사랑하시는 애국성도 여러분, 오늘 이 궂은 날씨에도 불구하고 만나 뵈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제가 그렇게 매주 올라오는 것은 나라도 구해야겠지만 나라를 구하기 위해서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렇게 자리를 지켜주시는 여러분들을 만나 뵙는 것이 또 하나의 즐거움입니다. 또 하나의 보람입니다. 어, 전국에서 이 방송을 시청하시는 시청자 여러분, 지금 유튜브에서 중계방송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시청하고 계시는 이 유튜브에 여러분들이 구독 신청을 해주시면 굉장한 힘이 된답니다. 이왕 여러분들이 보시는 이 유튜브에 구독 신청을 하실 때 저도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천국복음방송. 여러분들이 유튜브에 검색창에 선한목자티비라고 치시면 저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거기에서 천국복음방송을 운행을 하고 있죠. 많이 찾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아, 여러분, 지난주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 내려가기를 우리 트럼프 대통령께서 칠면조 요리를 하고 계신데 아직까지 때가 좀 이른 모양이다. 그래서 폭풍 전야처럼 조용한 가운데 지금 시간이 흘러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나간 이번 주 중에 상당한 때가 가까워서를 알리는 이 봄의 징조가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 봄이 되면 움이 트고 움이 터서 싹이 나고 어느 땐가는 꽃이 화려하게 활짝 피기 시작합니다. 그 꽃이 활짝 필 때 활짝 피는 소리가 들립니까? 들리지 않습니다. 소리는 없으나 어김없이 화려한 꽃은 피기 마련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유대한민국도 삐약긴 들로 이렇게 비유가 되지만 우리가 물리적인 충돌을 하지 않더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이 평화적인 집회, 평화적인 시위를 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아주 큰 무기가 됩니다. 괜히 물리적인 충돌을 통해서 아, 불법이라고 하는 이 낙인이 찍히거나 또 물리적인 충돌을 통해서 희생자가 만들어지거나 또 여기저기서 물리적인 충돌을 통해서 이 공권력과 대치하게 되면, 그러잖아도 문재인이 지금 노리고 있는 것이 내전입니다. 내전. 이 내전을 배우기 위해서 캄보디아를 방문하고 왔죠. 그래서 캄보디아 대통령에게 지난번 킬링 필드 때 이 내전을 어떻게 수습하고 승리로 이끌었느냐, 이 비결을 배워왔, 배우고 왔습니다. 그냥 배웠겠습니까? 그냥 찾아갔겠습니까? 틀림없이 이 정권은 이 위협적인 태극 집회를 전국적으로 봉쇄하기 위해서 물리적인 충돌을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거기에 말려들면 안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아주 필요 없이 무모한 희생자가 늘어날 뿐 아니라 이러한 태극 집회마저도 허락을 받지 못하는 그런 불상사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어느 집회 주최 측에서 보니까 상당히 분노하고 더 이상 참을 수 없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느 날을 받아서 청와대로 쳐들어가서 문재인을 끌어내야 된다고 하는데 그거 좀 다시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트럼프 대통령을 통하여 우리나라가 참여하지 않으면 다국적 연합군을 통해서라도 반드시 자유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물리적인 충돌을 반드시 피해야 한다. 여러 단체에서 태극 집회를 하고 있는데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불법이 무기가 아니라 불법이 힘이 아니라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고 평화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더 많은 분들이 태극기와 성조기를 들고 이스라엘기를 들고 많이 운집하는 것이 오히려 정부에 더 큰 위협이 될 것입니다. 방법을 바꿔야겠습니다. 아, 지금 칠면조 요리 작전이 거의 끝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징조가 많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제일 첫 번째 징조가 뭐냐 하면 중국 경제가 이미 망가졌다는 말씀은 드렸고 얼마나 심각하고 자기들 국내외적으로 억압을 받고 있는지 시진핑의 이 건강 이상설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이것이 얼마만큼 심각한지 오늘 아침에 올라오면서 뉴스를 들으니까 시진핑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친서를 친히 보냈답니다. 그것을 트럼프 대통령이 받아보고 반대소하면서 상당히 기뻐하는 가운데 그렇다. 이제 때가 가까웠다. 그래서 얼마 후면 한 사 주 후면 이 세상은 아주 기쁜 소식을 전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답니다. 아마 그의 항복선언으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 선에서 중국이 항복을 해야 하는 이유는 트럼프 대통령께서 패권 전략도 있겠습니다만은 특히 중국을 겨냥하고 있는 것은 일차적인 목적이 트럼프 대통령은 우리 국회 연설에서도 이미 밝혔듯이 우리의 역사를 잘 압니다. 우리가 북진 통일을 해서 남북 통일을 육이오 당시 이루어낼 수가 있었는데 이 중공군이 인민군이 개입을 해서 인해 전술을 쓰는 바람에 이 한반도가 반동, 반동강이 나고 말았습니다. 그 역사를 잘 압니다. 그 원인을 트럼프 대통령, 이 전략가는 진단을 했죠. 그래서 북한을 점령하러 올라가기 전에 이미 중공군의 개입을 막아야겠다. 그래서 중공의 목을 조이기 시작한 것이 미중전쟁입니다. 이 미중전쟁은 거의 끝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미 한 사 주 앞, 사 주가 지나면 그, 어, 결말을 우리가 접하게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또 하나의 징조는 북한의 김정은이가 더 이상 할 일이 없기 때문에 동창리 이 미사일 발사 기지에 미사일을 쏠 준비를 하고 있답니다. 그것은 죽기 위해서 환장을 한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징후가 포착이 되었다고 합니다. 만일에 김정은이가 발, 그 미사일을 발사한다면 이것은 뭐가 됩니까? 김정은은 트럼프 대통령 앞에 배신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배신자 중에서도 가장, 가장 사악한 용서받지 못할 배신자가 어떤 배신자입니까? 사랑의 배신자입니다. 배신자요, 배신자요, 사랑의 배신자요 하는 노래가 있습니다만은 사랑의 배신자는 살인까지를 불러올 만큼 굉장히 굉장히 사악한 배신자입니다. 지금 김정은이가 이 사랑의 배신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 함정을 전략가인, 위대한 전략가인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께서는 이미 그 사랑의 덫 전략을 어, 설치해 놨다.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멋지게 걸려들었습니다. 또 하나는 어, 자유조선이라고 하는 이 단체가 북한의 정권을 뒤엎겠다고 지금 거의 공개적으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숨을 조여가고 있습니다. 협공작전을 쓰고 있는데 이 끝이 이미 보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월 십일일은 우리의 위대하신 트럼프 대통령께서 우리나라의 문재인을 불렀습니다. 그래서 신문에서는 한미 정상회담이 있을 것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한미 정상회담, 물론 형식상으로는 그렇죠. 그러나 그 내용은 제가 지난번 주일에 말, 지난번 토요일에 말씀을 드렸듯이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 한국의 문재인을 소환하는 소환회의가 될 것입니다.
대통령으로서 대접을 받지 못할 것입니다. 최후 통첩을 날릴 것입니다. 너 한미동맹으로 복귀할 것이냐, 아니면 계속해서 중국을 찬양하고 또 북한의 시중을 들 것이냐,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 하는 최후 통첩을 보낼 것입니다. 이것은 거의 드러나고 있는 문제이고, 제가 지난주 토요일에 그런 말씀을 드리고 갔는데 이번 주 중에 거의 유튜브를 통해서 도배가 되었습니다. 그것은 남북정상회담이 아니라 소환조사이다. 최후 통첩을 보낼 것이다. 이제 거의 맥을 잡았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지난번 하노이 정상회담을 결렬시켰던 트럼프 대통령이 어, 김정은에게 하나 넘겨줬다는 메모지가 있습니다. 영어로, 한글로 이렇게 주어진 메모지가 있는데 그 내용은 김정은이가 도저히 수용할 수 없는 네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완전한 비핵화가 들어있습니다. 이것은 용납할 수 없습니다. 저 김정은도 그것을 수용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하시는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김정은이가 마음이 약해지지 않도록 강팍하게 하나님께서 마음을 붙잡으실 것입니다. 김정은은 끝까지 핵을 놓지 않을 것입니다. 핵을 놓지 않고 고집을 피우다가 트럼프 대통령에 의해서 참수당할 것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사랑의 배신자에게 네가 만일 아이씨비엠을 발사한다면 나에게는 너무도 큰 충격이 될 것이고 나는 너무도 실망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내가 그 대가로 지금까지 보지 못했던 나의 분노와 화형을 맛보게 될 것이다. 엄중 경고했습니다. 김정은은 참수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아마 이번 십일 일 날 트럼프 대통령에게 우리 문재인이 소환돼서 불려가면 트럼프 대통령은 그렇게 얘기할 것입니다. 문재인 자네, 지금까지 너도 김정은에게 속았고 나도 속았다고 치자. 그렇다면 이제 거짓말에 속은 것을 모든 세계가 다 알게 됐으니까 이제 정확하게 얘기를 하라. 그러면 네가 속았던 걸로 인정을 해주겠다. 내 말을 잘 들어. 너 친중 종북이냐 아니면 한미동맹 복귀냐, 두 개 중에 하나를 결단하고 나에게 얘기를 하라. 그리고 꼭 하노이에서 김정은에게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 문재인에게도 숙제를 줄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남북 군사 합의서를 무효화시켜라. 내가, 자네 내가 훼손된 자유대한민국의 이 가치를 복원하라. 굉장히 어려워지겠죠? 지금 해병대를 포함한 다국적군들이 미국과 함께 상륙 준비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나라가 빠져 있는데 그 해병대뿐만 아니라 모든 군사 이 작전 훈련에 복귀하라. 이것을 명령할 것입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하나를 알려줄 것입니다. 스페인 주재 이 북한 대사관을 자유조선팀이 들어가서 컴퓨터를 들고 나왔습니다. 그 컴퓨터 속에 무엇이 있느냐 하면은 북한 괴뢰 정권이 사용하는 이 암호 해독 프로그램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이미 미국의 에프비아이에게 공유가 되었습니다. 에프비아이가 그것을 가지고 해독을 하게 되면 제가 지난번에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두려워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는데 지난주에 했던 이 말씀이 이번 주 중에 이미 실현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일에 지금까지 북한 정권이 사용했던 그 암호 해독이 가능하다면, 이것을 풀 수 있다면, 지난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북한 정권에게도 치명상이 될 것이고 우리나라에 천지개벽이 일어날 것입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게 된 음모와 부역자들의 이 명단이 세세하게 공개가 될 것이고 이들이 처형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문재인과 그의 일당들이 저지른 숨겨진 여적죄들이 낱낱이 공개될 것입니다. 단순한 교통사고였던 이 세월호, 왜 그렇게 많은 유족들이 그렇게 엄청난 보상을 받아야 하는지, 단순한 해상교통사고에 무슨 음모가 있기에 지금까지도 정부는 그것을 그렇게 섬기고 있는가, 이 진실이 드러날 것입니다. 오일팔 광주 폭동 사건의 진실이 가려지고 가짜 유공자의 명단이 다 드러날 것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암암리에 활동해 오던 이 고정 간첩들, 그 암호 해독 프로그램에 의해서 낱낱이 드러날 것입니다.
네. 김일성 장학금을 받고 정부 요직에서 이적 활동을 해온 판검사들, 경찰들, 군대들 전부 다 이적 행위가 드러날 것입니다. 천지개벽이 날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나라의 이 목사님들도 성직자들도 언론 기자들도 북한만 다녀오면 친북자, 친북주의자들이 되는지 제가 저번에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마 성접대를 받은 것이 틀림없다는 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목사, 언론사들 성접대를 받은 이 추한 이름들이 전부 다 공개될 것입니다. 이제 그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처음 만나서 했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 문재인이 대통령이 된 것은 하나님의 뜻이었는데 왜 그 악인을 악한 날에 대통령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셨는가? 바퀴벌레 같은 문재인을 필두로 한 종북 세력, 우리나라를 그렇게 좀먹어왔던 앙세포 같은 이 바퀴벌레 같은 종북 주사파 세력을 일망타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양지를 선언했, 영지를 허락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바라는 우리의 참 우아하시고 화려하고 품격 높은 박근혜 대통령도 화려하게 이 복날이 머지않아서 복귀하게 될 것입니다. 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